안녕하세요. 예, 지난 영상 말미에 말씀드린 것처럼 음, 아쉽지만 이번 영상이 아, 시리즈의 그 일단 마지막 공식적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 나머지 과정들을 이제 좀 마무리해 볼게요. 예, 한 이천십 년, 십일 년경에 이제 우리 아카데미에서 강남 분원을 만들어요. 원래 이제 분원은 아이파 건물이 있어요. 그 건물에서 이제 강의를 추가로 하게 돼요. 앞선 영상에서 아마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때까지만 해도 그 봄종합반은 삼월에 시작했다 그랬죠. 또 우리 경영에서는 삼월에 시작하니까 자, 일, 이 차 공통 과목 그 네 과목 위주로 진행을 했었다라고 했는데, 자, 이제 일월에 시작하는 반을 요 강남 분원으로 처음 오픈을 하게 돼요. 자, 이때 인원이 꽤 왔어요. 처음 오픈했는데 한 백 명 넘게 왔거든요. 그 다음 연도에는 더 많이 왔어요. 한 백오십 명 정도 왔어요. 근데 그 이 년 동안은 우리 학원에 계시던 이 메인 선생님들이 여기 분원 강의를 같이 했거든요. 근데 일월에 오픈하는 게, 어, 이게 수요가 있구나는 걸 확인하면서 이 본원에도, 본원에도 이제 본격적으로 일월반을 도입을 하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그 종합반 세 개를 한 선생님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그 삼 년 차부터 이제 분원은 별도 선생님들로 이렇게 운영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몇 년 지나서 아예 이제 스마트 경영이라는 별도 브랜드 가지고 좀 운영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한 시기에 저희 위너스가 이제 생겨나죠. 한성에 계시던 선생님들이 주로 자, 강사로 참여하게 되죠. 그, 그 과정에서 있었던 좀 눈에 띄는 변화는 요 세법 하시던, 음, 웅지로 가셨다가 한성으로 넘어오셨었는데, 요 이천십일 년도에 위너스가 만들어지면서 요 강땡태 회계사가 이제 다시 우리 경영 아카데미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죠. 그 내부 사정은 뭐 전 알 수 없는 것이고, 어, 물론 우리 아카데미에서는 강땡태 선생님이 필요했어요. 그 당시. 에, 왜 그러냐면 그 이땡재 이 선생님이 요 무렵에 요 직전에 에, 정말로 큰 수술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수술은 물론 성공적으로 잘 돼서 수술 마치시고 일 년 정도 요양을 요하는 정도의 수술하셨어요. 그래서 일 년 요양하시고 한 그 뒤에 다시 또 강의를 하긴 하셨는데, 예, 그런 시기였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강땡태 선생님이 우리로 합류를 하시게 되죠. 물론 이런 강사 이동이 있으면 내부적으로는 좀, 어, 뭐 불만 또는 분란들이 조금 있게 되죠. 이 당시가 이제 이 주땡교 세무사가 그 나름 자 이제 종합반에 참여하고 자리 잡으려고 하던 차인데, 강땡태 회계사님 모셔오면서 그 종합반 강의 우선권을 또 제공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주땡교 선생님이 성격이 좋아서 잘 내색은 안 하는데 저하고는 이제 소통을 잘 하니까 음, 그때 좀 불만이 많았는데 학원에 공식적으로 뭐 컴플레인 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러한 변화가 생겼고, 음, 그리고 나서 위너스 생기고 나서는 사실은 그 세계 학원 체제가 지금 한 십 년 동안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자 이제 위너스 이천십일 년도에 생기고 나서 그 당시에는 미래, 우리, 위너스, 뭐 여타 학원들도 있긴 하지만 비중은 이제 매우 낮으니까 따로 말씀 안 드릴게요. 단 마지막 변화는 뭐예요? 요 미래가, 자 미래가 이제 나무로 탈바꿈하죠. 그리고 그거는 이제 회사만 바뀐 거죠. 자, 웅지 분원을 인수했던 회사가 이제 케이지 에듀원. 그래서 미래 타이틀로 그때 이천칠 년이라 그랬나요? 음, 한 오 년 정도 했군요. 오 년 계약을 했나 보군요. 그죠? 오 년 계약 종료되고 나서 자 이제 그 웰비스라고 하는 회사하고 다시 계약을 하죠. 그래서 나무경영 아카데미가 탄생을 하죠. 그 이천십이 년도군요. 그죠? 음, 뭐 멤버는 그 미래 멤버 그대로 이렇게 넘어온 거죠. 거기에 하나 정도는 뭐냐면 이 재무관리 선생님이 둘이잖아요. 이땡우, 김땡길. 그래서 아마 요때 고민했을 거예요. 둘 중에 누구를 선택할 건지. 근데 김땡길 선생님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요 이땡우 회계사는 자연스럽게 이제 위너스로 넘어가시게 되죠. 음, 그리고 나서 그 한참 후에 음, 아까 말씀드린 이땡재 회사님이 회복을 좀 하시고 나서 강의를 조금 더 하셨거든요. 근데 주로 이제 그 아까 얘기한 그 분원에서 좀 강의를 하셨어요. 음, 그 와중에 이제 자, 위너스로 또 어, 넘어가시게 되죠. 근데 음, 이미 이제 좀 강의 몇 년 안 하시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강의를 그 많이 하시거나 그러시지 않은 걸로 저도 기억을 해요. 음, 그리고 이제 추가로 있었던 어, 변화 정도가 자 이제 그, 그 남해 계시던 정땡국 상법 선생 정육 변호사가 자 우리로 합류를 다시 하게 되고, 그리고 그 한 번의 변화가 있긴 했었어요. 여기 한성이 지금 이제 삭제가 됐는데 그 한성이 이 당시에도 남아 있었거든요. 또 한성의 거의 마지막 강사였던 분이 요 도땡환, 예? 회계 감사 선생님, 우리로 와 계시죠. 요 도땡환 선생님이 한성의 거의 마지막 강사라고 보시면 되고, 아마 한 이천십육 년 경일 거예요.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고경에 자, 이 상법 하시던 우리의 자, 이수천 회계사 있잖아요. 이분이 사실은 그 전에도 저하고 임땡진 그 회계사 만나서 물어본 적도 있거든요. 학원을 좀 새로 만들어 보면 어떻겠냐 이런 걸 물어봤어요. 근데 상당히 비관적으로 얘기를 했죠. 지금 학원을 새로 만드는 건 예전 같지 않아서 뭐 힘들 것이다 했는데 그 의지가 매우 강했던 것 같아요. 강해서 그 이천십육 년, 칠 년쯤에 자, 한성 그 구체적인 어떤 뭐 시스템 모르겠어요. 한성하고 음, 뭐 공동 사업을 한 건지, 그러니까 박호근 회계사와 공동 사업을 한 건지 아니면 그 건물만 빌려서 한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당시에 상당히 의욕적으로 그 한성학원 건물에서 그 학원을 오픈을 사실 했었죠.
근데 이제 오픈한다고 했을 때, 음, 기존에 있던 우리 학원 선생님들의 예상, 아, 이거는, 음, 일 년을 넘기, 넘기기 어려울 거다, 이런 예상을 했는데, 어, 사실 너무 빨리 그냥 문을 닫았죠. 아마 삼 개월 정도밖에 못 하셨, 못 하셨을 거예요. 삼 개월 정도 하다가 결국, 어, 문을 닫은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수천 회계사는 그 당시에 그 노량진 쪽에 가서 뭐 좀 세법 강의를 좀 하기도 하고, 왜냐면 이제 우리 학원 나가기 직전에 상법에 추가해서 이 세법을 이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은, 어 최근에는 확인 안 해봤는데 본인 온라인 뭐 사이트 하나 개설해서 거기에서 강의 제공하는 서비스 이런 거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는 이제 중간에 약간의 변화라는 게, 음, 우리 학원에 있던 그 원가 이땡호 회계사 있죠? 자, 요분이 또, 어, 이 위너스에 원래 원가 하던 이땡근 어, 회계사 이 양반이 뭐 좀 문제가 있었는지, 그러니까 자리가 비면서 이쪽으로 합류했다라는 정도고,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이 이제, 에, 새로운 강사들이 우리 경학그때는 많이 영입이 돼 있죠. 그래서 그 중에 아마 맨 먼저 시작한 건 최땡영 재무회계 선생일 거예요. 이 최땡영 회계사는 아마 한 이천십사 년 정도 그때부터 강의했던 것 같은데, 음, 아는 분은 알죠. 그 서울대 경제학과 나와서 그 동차 합격한 다음에 여기 우리 충정로 시절에 여기서 공부해서 동차 합격했던, 음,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법인 생활 뭐 이 년 정도 하고 마치고 나서 이천십사 년도부터 아마 강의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요즘에 어떻게 많이 올라왔나요? 예, 열심히 하죠. 좀 많이 올라왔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강사들 뭐 근황은 뭐 이 정도인 것 같고, 이 채팅 회계사 얘기 조금만 하면, 이제 초창기 강의 시작할 때, 예, 요즘 이제 코로나라 이제 밥도 같이 못 먹잖아요. 그때, 예, 점심 때마다 우리 기존 선생님들 잘 따라다녔어요. 그래서, 어, 밥 엄청 많이 사줬죠. 그 나중에 농담 삼아, 야, 우리 은퇴하고 나면, 어, 당신이 밥 사줘야 돼? 뭐 이런 농담도 했던 일도 기억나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제 학원 그 역사는 요 정도 해야 될 것 같고, 음, 이제 학원의 구도를 잠깐 말씀드리면, 그 한동안 이제 나무가 학원에서 뭐 좀 지배력이 있었죠. 그러니까 위너스는, 어, 초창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세무사반이 좀 더 잘 됐고, 나중에 회계, 회계사반이 조금 올라오긴 했던 것 같고, 근데 최근 한 일, 이 년 분위기는, 음, 제가 듣기로는 우리 쪽으로 많이 쏠리고 있다, 다시. 아, 이런 분위기까지는 제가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이 년도 올해 봄 종합반 인원도 꽤 많이 왔고, 특히 동차반 인원이 뭐 우리 학원이 가장 많다, 다른 데보다 월등히 많다, 이런 얘기까지 제가 최근에 접했네요. 그래서 예, 뭐 순식간에, 순식간에 십 년이 확 지나갔죠. 그래서 회계학원 변천사의 어떤 흐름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이제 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동안 이거 시청해 주신 분들 다 감사드리고, 예, 음, 저도 이거 마치려니까 조금 서운하긴 하네요. 예, 뭐 이거 긴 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고, 혹시나 뭐 장담 못해요. 장담 못하는데 혹시나 제가 이제 미처 얘기하지 못한 어떤 재밌는 이벤트가 있었다면 어, 그거는 이제 그냥 별도로 이제 영상을 만들어서 제공하도록 할게요. 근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예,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